그러니까 아까부터 왜 자꾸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냐고. 화장실 봐봐, 수납장.
아, 봤어, 없어.
이쪽 방은.
봤어.
여기 거실 중앙에 있네.
아이씨.
응? <laughs> 자기야, 옷방에 당신이 가방 뒤에 옷 던져놓은데 봐봐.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옷 던져놓을 거야? 급할 때 찾을 수가 없잖아. 아침부터 컴퓨터를 두드려 쌓더니 뭘 하나 했다. 또 캠핑카야? 응? 시원해?
아, 왜?
이건 도대체 뭐야 또?
뭐가?
전기 캠핑카의 가격은 얼마나 하나요?
아니, 이게 알고리즘 때문에 광고가 뜬 거야, 갑자기.
응? 알고리즘 때문에 광고가 떠? 광고가 당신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페이지가 6개, 7개나 뜨냐? 어? 그게 광고 페이지야?
요즘에
무슨 뭘 프로그램을 깔았길래 광고가 7개씩 떠? 그리고 광고가 블로그냐? 어? 진짜 캠핑카 사게? 어? 왜 그러냐?
나 어렸을 때
또 어렸을 때 아빠랑 캠핑 갔던 기억이 좋아가지고, 아니면 혹은 반대로 아빠랑 캠핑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또 이 얘기 하려고 그랬지? 도대체 왜 그래? 정말 왜 그러는 거야?
애들, 아니, 우리 애들이 그때 그,
캠핑카 있으면 그냥 나가서 살래? 어? 시끄러. 평범한 냉동실인 줄 알았지. 이게 나오기 전까지는. 응? 또 시작이야. 또. 이거 왜 냉동실에 놓은 거야? 또 시작이야. 오늘 내가 아주 샅샅이 또 어딘가에 있을 거야. 내가 다 찾아낼 줄 알아. 여러분, 깜짝 놀랐습니다. 진짜 징그럽다 정말. 이 시계 뒤에 이걸 왜 또 시작이지? 응? 또 어딘가 분명히 뒤에 붙여놨을 텐데. 없고. 이 액자에도 없고, 여기 뒤에는 할 곳이 없고. 몇 분 후.
어?
퇴근했어요?
응,
바로 집으로 오는 거지?
응.
운동 갔다 오지 말고 그냥 바로 집으로 왔으면 좋겠어.
왜, 왜, 왜?
할 얘기가 있어가지고.
뭔 얘기?
이런저런 이야기.
아,
그러니까 어쨌든 바로 집으로 온다는 거지?
아, 뭐, 여보,
갑자기 운동 간다고 하지 말고 또. 집으로 바로 오세요. 와서 얘기 좀 해요, 우리.
아, 여보, 나 설거지 해놓고 왔는데?
설거지 안 해놓고 갔었고 설거지 얘기 아니니까 일단 집으로 오세요.
아, 그건 뭔, 아니, 아니, 아, 아, 지금 얘기해봐, 뭔데?
그러니까 일단 집으로 오라고. 아니야. 지금 할 수 없는 얘기야. 와서 봅시다. 다녀오셨어요. 들어와서 그냥 바로 앉으세요. 얘기하기로 했잖아. 가방 놓고 앉아봐.
아침에 내가 설거지 안 하고 정말 미안해.
<laughs> 설거지 원래 안 하잖아. 갑자기 뭘 원래 안 하던 거 가지고 미안하다 그래.
그럼 아, 청소.
화장실 청소 안 했어?
그 얘기한 거 아니야?
내가 아침에 샤워하면서 샤워할 때만이라도 이렇게 쓱쓱쓱 쓸려면 금방 하겠다, 자기야. 도대체 왜 약속을 안 지키는 거야, 항상? 어?
잘할게.
당신 나한테 숨기는 거 있어?
아니?
아니 여보, 바로 아니라고 하지 말고 생각 <laughs> 뭐 자동 반사야? 아니 바로 어떻게 그렇게 튀어나와?
없어.
그러다 있으면 어떡하려 그래? 자기가 나한테 숨기는 거?
진짜 없어. 진짜 없어.
예를 들어 이런 거, 이런 거, 숨기는 거, 약속 안 지키면서 숨기는 거, 이런 거 있으면 어떡하려고 아니라고 바로 나와?
이거 숨긴 게 아니고 그냥 보관한 거야. 이거 숨긴 게 아니야, 이거는.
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최근에도 당신 돈 없다고 해서 내가 10만 원 추가로 더 줬지.
그치.
근데 왜 자꾸 비상금 안 만들기로 약속해놓고 또 비상금을 만드는 거야? 뭐 대대손손 물려주게? 냉동실에는 왜 숨겨놓은 거야? 어?
그, 상할까?
뭐 또, 어?
<laughs> 아니, 왜 이게 뭔 돈이냐면 우리 결혼기념일에 베트남 가려고 내가 모아놓은 돈이야.
웃어? 피해가려고 생각하지 마. 뭐 살려고? 진짜 캠핑카 살려고?
아이, 캠핑 안 사. 진짜라니까. 베트남 여행 가려고 모아놓은 돈이라니까.
뭐야?
결혼기념일이잖아, 이제. 그래가지고.
왜 저래? 진짜야 뭐야?
진짜라니까. 티켓 예약해놨고 숙소 예약해놨고 이건 이제 가서 즐길 돈.
너 설마 진짜 캠핑카 이미 샀냐?
아, 캠핑카 빚내도 못 써. 그거 낼 빚낼 그 능력도 안 돼.
결혼기념일날 무슨 캠핑카 갑자기 끌고 와가지고 여기가 베트남이다 이런 하기만 해. 맞아 아니야.
아,
지금 얘기해. 지금 얘기하면 내가 용서하고 빨리 취소할 기회를 줄게. 딱 얘기해.
진짜 베트남이야, 베트남. 당신 나 대회 준비하느라 도와주느라 맛있는 것도 못 먹고, 야, 씨, 그리고 이거 봐라. 맨날 씨 아파가지고 골골골대고.
왜 그래?
내가 이제 이거 보고 아, 이제 얘 힐링 한번 시켜줘야겠구나 생각해서, 아, 진짜 티켓 예약 다 해놨고 숙소까지 다 했고, 이거 가서 이제 마음껏 맛있는 거 먹고 놀고 하면 되는 거야.
왜 그래? 왜 저러는 거야 진짜 갑자기. 왜 그래? 왜 안 하는 행동을 막 하고 그래?
나도 나 좀 멋있는 남자야.
부담되게. 어? <laughs> 그걸 내 돈으로 비상금 만들어서 <laughs> 멋있게?
<laughs> 아이, 아니 당신도 딱 이거고 이거 나오면 될 거야 이거. 아이, 너무 적어가지고.
아 근데 그걸 그냥 말하고 같이 모으면 되지 뭘 그렇게 냉동실까지 숨겨놓냐?
그 나만의 공간이 필요한 거야, 남자는. <laughs>
숨겨놓은 거 더 있어 없어? 더 있네. 더 있어. 더 있어! 싹 갖고 와. 저거 제가 어떻게 해야 되지? 이 뒤에 넣을 공간이 없는데도 이렇게 꾸역꾸역 이렇게. 나 한잔, 나 이거를 여기, 와. 왜 그러지? 무슨 심리인 거지? 왜 다시 시작된 거지? 어? 실버 버튼에까지 숨길 정도로? 이게 왜 시작인 거지, 다시?